안녕하세요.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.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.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닥터스 박신혜 웨이보 실검 일 위입니다. 새로 방영되는 드라마 닥터스의 박신혜 씨가 중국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랐습니다. 미남이시네요, 상속자들, 피노키오까지 해외에서 연타석 홈런을 기록한 박신혜 씨의 차기작 닥터스의 첫 한국 방영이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나타낸 건데요. 닥터스는 이미 각국 팬들의 높은 관심에 힘입어 중국과 홍콩, 태국, 대만, 인도네시아 등 해외에서도 선판매 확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 한국을 비롯해 중국, 일본, 태국, 말레이시아, 아랍 등 박신혜 씨의 국내외 팬들은 지난주 닥터스 제작 발표회를 축하하며 소외된 이웃을 위해 총 삼 점 칠 톤의 나눔쌀을 선물해 팬심을 아름다운 나눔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. 믿고 보는 김래원, 박신혜 씨가 만난 닥터스는 지난 이십 일 첫 방송돼 시청률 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월화 드라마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드라마에서 박신혜 씨는 눈빛부터 달라진 거친 반항아에서 폭력배도 제압하는 화려한 액션의 현재 모습까지 강렬한 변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특히 박신혜 씨의 첫 회 액션씬은 대역 없이 백 퍼센트 본인이 소화해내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의 기립박수를 받았다는 후문이네요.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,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.